안녕하세요, CN입니다. 엘리온 큰 기대를 모았지만 대기열로 인한 대규모 환불 사태, 골드 관련 이슈 등 초기부터 여러가지 문제들로 말썽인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이 영상은 온타리 진영에 있는 사냥터 추천 영상입니다. 엘리온은 36레벨 후반부쯤부터 단순 사냥을 해야 하는 시점이 오는데요. 짧은 메인 퀘스트 보상 경험치와 반복 퀘스트까지 진행해도 경험치가 많이 모자르게 됩니다. 이때 일명 닥사 구간이 오는데 이 재미없는 닥사를 빠르게 끝내기 위해 온타리 기준 36부터 40 달성까지 금방 끝낼 수 있는 좋은 자리 두 지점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포지션, 그림자늪 불신자의 폐허 언덕 위. 이곳은 지도상 위치가 몬스터 레벨 41에서 42 구간인데요. 잘 보시면 경계선에 걸려있고 실제로는 이 위치의 몬스터들은 용어금리 언덕 높은 바람 등산로의 37레벨 몬스터입니다.
아, 너무 몰면 안 되겠다. 지금 피가 빠져 있어서.
이곳은 리젠이 빠르고 비슷한 레벨의 몬스터들에 비해 체력이 낮은데요. 몬스터를 깔끔하게 몰기 좋으며 벌핀 유저가 출현할 확률이 제로에 가깝습니다.
아, 좀
심지어 드랍 아이템은 갑옷과 바지입니다. 완전 꿀이죠. 주의사항은 우두머리가 원거리 몬스터라서 몰이 전용 스킬인 그랩류가 없다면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파티 정원은 2인을 추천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게임의 닥사 파티 정원이 2인까지라고 보는데요. 그만큼 더 몰아 잡으면 된다 라는 논리로 3인에서 5인 파티 플레이까지 하는 경우도 많지만 몬스터의 머릿수가 한정적이다 보니 2인 이상 필요가 없을 뿐더러 경험치만 깎이는 꼴이니 솔로 플레이나 2인이 좋다고 봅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기력이 부족합니다.
수 없습니다.
어? 다음은 원한의 경계지대 해바람 동산입니다. 이곳은 필드보스 드메이론과 아주 가까운 곳인데요.
와,
제가 바로 여기서 37부터 40레벨까지 달렸습니다만 일반 몬스터가 원거리고 우두머리가 근거리인 조금 특이한 몹 구성인 장소입니다. 장점은 동렙 대비 낮은 피통과 짧은 두 구간을 이동하며 사냥하는데도 몰이 세팅이 잘 되어 있다면 한탐에 15마리 이상급으로 쉬지 않고 빠르게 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야. 아이,
지금 나오고 있는 영상은 생방송에서 닥사를 했었던 장면인데요. 이 자리는 몬스터의 마리수가 많기 때문에 몰이가 제대로 안된다면 광폭화된 몹에게 지옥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워로드처럼 몰이에 특화된 트리를 맞출 수 있는 캐릭터와 함께 가거나 빙결과 에어본처럼 강력한 CC기를 남발하지 않고 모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짤막 팁!
최강 숙련도가 100 넘어가면은 캘 수 있는 것들이 30 올라가요, 30.
엘리온의 모든 몬스터는 상태 이상이 무한정으로 걸리진 않는다. 그러므로 몰이 사냥 시에 약한 CC부터 강력한 CC 순으로 넣어주는 것이 좋다. 예시 1번 넉백, 기절, airborne. 예시 2번 경직, 넉백, 빙결.
아, 잠깐만, 이거, 씨.
영상은 38레벨 당시였는데 이 자리에서만 40레벨까지 빠르게 올렸었네요.
우리의 기본이 CC기 안 쓰는 거야.
추가로 40을 달성한 이후부터는 획득 경험치가 깎여서 다른 곳으로 가야 합니다.
어떤 애들이랑 닥사를 하는데,
이 영상은 재미없는 닥사 구간을 그나마 빠르게 마치시길 바라는 짧은 팁 영상인데요.
그 빙결 깔아버리는 장판 있잖아요. 원형 장판.
40레벨만 달성해도 현재 최고 레벨 인던인 검은사도 병기고에 들어가실 수 있으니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40레벨까지는 후딱 달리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걸 그냥 까버리더라고. 계속 쓰지 말라고 해도 못하고. 아, 그냥 대충 하죠. 막 이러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벌핀 진영에서도 꿀자리를 공유해드리고 싶으나 온타리 진영이라 아쉽네요.
돈이 안 모이지, 사실.
다음 영상은 워로드 사냥 전용 스킬 트리, 던전 스킬 트리 영상과 40레벨 인던 검은사도 병기고 공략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력한 CC를 남발해버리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